시누이가 저더러 궁상맞대요. 저는 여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어릴 때부터 우리 엄마는 외식보다 집밥을 정성껏 해주셨죠. 그래서인지 저도 배달이나 외식을 즐기지 않아요. 내가 만든 음식이 제일 입에 맞고 건강한 재료로 만든 집밥이 가족한테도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족들도 맛있게 잘 먹고 그게 제 기쁨이에요. 물론 너무 피곤하거나 가족들이 외식을 하고 싶어 할 땐 저도 배달을 시켜요. 하지만 평소엔 웬만하면 제가 직접 해요. 아이랑 공원이나 야외에 나갈 땐 조금 일찍 일어나 도시락을 싸요. 그런데 신우가 그러더라고요. 새언니는 왜 그렇게 궁상을 떨어? 나간 김에 사 먹으면 되지. 그거 얼마 한다고 항상 도시락을 싸? 지난번엔 우리 집에 온다길래 직접 장 봐서 저녁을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또 그러더라고요. 배달시켜 먹으면 되지. 뭐 얼마나 대단한 요리를 해주겠다고 직접 요리를 해? 그래서 제가 말했죠. 요리하는 것도 재밌고 제가 만든 게 더 맛있어요. 건강한 재료로 만든 게 더 낫지 않아요? 그랬더니 신우가 화를 내며 그럼 나는 배달 음식 자주 시켜 먹으니까 나쁜 엄마란 말이야? 하더라고요. 그냥 가치관이 다를 뿐인데 왜 누가 더 옳고 그르다는 식으로 말해야 할까요? 나는 궁상이 아니라 가족의 건강과 정성을 지키는 거예요. 세상은 편한 게 많아졌지만 그게 행복의 기준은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